여보세요?
여보세요?
응.
배고프다, 밥 먹자.
응?
간다.
왜?
알겠쇼.
지금 뭐, 뭐, 잠깐, 청, 아, 아.
아이.
아니!
가자. 아,
누구세요?
출장 서비스 왔습니다.
네? 가세요. 아 이게 뭔데? <laughs> 아, 왜 왔어? 들어오세요. 들어와서 저 빨래 좀 다 한 건데 개주세요.
뭐 할 건지 아나.
밥.
사실 밥 해주는 게 아니고 밥 해주세요.
아, 밥 해주세요. 아, 나 나갔다가 손 안 씻었다. 그 손 마신 거 알지 다.
한국인 손맛. 냉장고 검사 들어가겠습니다.
이건 나도 뭔지 모르겠다. 버려야 되는 거. 먹으면 죽는 거. 근데 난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.
편하게 옆에 있으면 돼.
편하게요?
응.
난 지금 편하다.
<laughs>
와, 티비 진짜 크다. 요즘 유튜브 존나 재밌는 거 있거든? 와, 와, 너무 재밌다. 박수, 박수, 박수. <laughs> 저기요, 칼 좀 주세요.
네. 어, 어디 찌르시게요? 말, 말만 하세요. 이거 요리하는 칼 맞아?
주인 아니세요?
한 번도 안 써봤어요.
切好了。
치하라. 잠깐만, 소금 주세요.
와우, 양조 원장, 이 소금, 설탕 있고
멸치액젓도 있다.
참기름인가?
응.
자, 갑니다. 스타트.
야, 너 들어가 있어. <laughs> 아니, 들어가 있어, 빨리.
잠깐만, 귀중품만 챙기고 이러. <laughs>
이리얼.
양조 간장, 짱요.
양조 짱요. 정무지. 참기름.
참기름 둘러주고 불을 끕니다. 완성.
벌써?
응, 끝.
저기요, 밥 먹으러 오세요.
그릇이 이쁜 게 있네. 일본에서 제일 많이 먹는 중화요리. 일본풍 중화요리야. 짠! 완성이 됐습니다. <laughs>
옛날 감성.
어, 옛날 감성. 그럼 뭘, 뭘 하면 되죠?
너 그냥 일로 온나? 내 옆에. 응, 먹어봐.
맛있는데 말을 못하겠어. <laughs> 아, 맞아. 숙, 숙주 식당 일했던 형네 갔다가 먹었는데 오랜만에. 음. 가정집 불로는 안 된대. 되는데? 개맛있는데? 빨리 안 먹으면 이거 다 먹을 것 같은데? 음! 마트
마트 다녀오셨어요?
마트 다녀오셨어요?
음, 맛있다.
밥도 술도 필요 없는데 그냥.
아니,
예!
그 물김치가 마치 좀 익었어.
어? 어, 아이고.
감사합니다.
아이고.
잘 먹겠습니다.
좀 조금 많이 익었을 거예요.
아이고. 감사합니다.
네.
어머나 세상에. <laughs>
맛있겠다. 아, 진짜 시원하다. 먹어봐.
부담스럽게 먹어봐라.
음!
맛있다 해.
아, 맛있어요. 맛있어.
내가 해줄게.
리액션의 그 정수를 먼저 보여주신다고?
음.
음.
음, 맛. 응, 빨리 옷 이쁘네 해.
오시네.
강남역 아, 나이키에서 커스텀 해준 거. 안녕하세요 여러분, 강남역 나이키샵 나이키 바이유 지금 당장 달려가세요. 패치 하나당 삼천 원.
어플 다운받으면 두 개 공짜래요.
어플 다운받으시면은 <laughs> 패치가 두 개 공짜.
저희 집 첫 가스불 사용자세요.
음, 음, 양강이네요.
네, 밥통도.
합성돼요.
음, 밥통도. 자주 해드시는? 뚝딱 하시던데. 근데 나는 내가 하면 뚝딱 못하겠지?
맛있네.
응. 망했어요, 두 분이. 어떻게 저를 찾아오실 생각을 하셨어요, 이제.
오!
음.
리액션 잘하는 사람 찾으러 갈까?
음. 그런 사람을 좀 찾지 그랬어. <laughs> 하고 계신 거 볼걸. 아니다, 영상으로 보면 되는구나.
네가 해먹겠나?
그니까 내 말이. <laughs> 아, 다 먹으면 어떡해, 형.
어, 맛있겠다.
음. 수저가 있네. 형 어떻게 수저가 하나야? 나와. <laughs> 고추장. 근데 맛있다. 이거 먹어봐.
혼자 사는 지인 집에 가가지고 밥 해주는 컨텐츠. 밥 해주러 왔는데 내가 먹고 있지 왜? 음, 난 먹기만 하네. 야, 니네 집 아직 밥 안 해놨나? 밥 해야겠네.
아이고. 더 먹을 수 있어.
다 먹었으니까.
더 해줘.
맛있어, 안 맛있어?
맛있어요. 맛있습니다. 음. 정말 맛있습니다.
음. 끝.